야당 탄압, 정치보복, 압수수색 중단하라.
원내대표실 앞 복도에서 열린 긴급 의원총회. 특검 압수수색에 대한 규탄 발언을 이어가는데 특검 관계자와 국회 사무처 직원이 들어섭니다.
왜 남의 당에 의총을 와가지고
이 과정에서 국회 직원이 사진을 찍자 사찰을 하는 거냐, 누가 진입을 허가했냐며 거세게 항의합니다.
누가 시켰어 이거? 누가 시켰어?
영장 집행하는 것을 동의해라 라고 사전 결재를 하지 않았을까? 도저히 묵과할 수가 없습니다.
김건희 특검의 당원 명부 압수수색 시도에 이어 내란 특검까지 전방위 압수수색에 국민의힘은 총력 저지에 나섰습니다. 종일 긴급 지도부 회의와 의원총회, 규탄대회로 투쟁 수위를 끌어올렸습니다.
결국 뭡니까? 민주당 일당 독재를 완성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특검의 정치적 표적 수사에 정부와 여당이 국민의힘을 내란 공범으로 몰아가고 있다며 여론전도 이어갔습니다.
내란몰이가 아무런 근거 없는 빈 껍데기로 밝혀지는 순간 이재명 정권의 생명도 끝이 날 것입니다.
특검 압수수색이 무산될 때까지 무기한 농성과 규탄대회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한편 국민의힘은 내란 특검이 야당을 말살하고 강압적으로 영장을 집행하고 있다며 특검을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